안녕하세요, 별의 아이입니다. 오늘은 제 아름답고도 가장 슬펐던 제 짝사랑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곧 크리스마스니까 뭐 재밌게 들어주세요. 시작은 2월달이었을까요? 네, 제 고등학교 배정이 나온 날이었죠. 너무 떨렸어요. 전 친구들과 같은 학교를 꼭 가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배정한 학교는 기독교 학교였어요. 기독교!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친구들과 떨어지고 펑펑 울었어요. 진짜 집이 떠나가도록. 그러나 학교에 처음 가고 예배를 드리는 날이었습니다. 찬송가가 제 심금을 울리더라고요. 울려 퍼지는 그 소리가 제 머릿속에서 울려 퍼지면서 하나님을 경배하라고 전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을 얻고 제 친구가 교회 다니거든요. 그 친구를 따라 교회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재미가 없었어요. <laughs> 설교하는데 머리에 하나도 뭐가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냥 막 꾸벅꾸벅 졸다가 뭐 앞뒤로 막 흔들고 하다가 눈이 엄청 작게 막 감고 막 개미 눈처럼 막 뜨고 하고 있는데 누군가가 눈에 들어왔어요. 흰티에 청바지를 입은 천사가 <laughs> 저의 눈은 커졌습니다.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그 아이를 보고 정말 아름다웠어요. 어쨌든 그 아이의 이름까지 알게 되고 에디라고 부르겠어요. 편의상 에디. 그래서 저는 에디에 대해 매번 이야기했어요. 뭐 학교를 얘기하고 막 친구랑 있을 때 얘기하고 막 사진도 보여주고 그랬는데 저희 친구들은 제 사랑을 무시했습니다. <laughs> 경멸하고 멸시하고 저는 모욕감에 사로잡혔죠. 하지만 제 사랑은 끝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곧 시간이 흘러 8월달 교회 수련회 갔습니다. 부산 좋죠. 네. 그래서 <laughs> 저희 다 같이 갔어요. 그래서 전 그때 꼭 그 에디의 번호를 따기 위해서 친구들하고 약속까지 했습니다. 내가 여기서 번호 못 따면 치킨 사주겠다 너희에게. 이런 계약서까지 작성하고 갔어요. 그러나 제가 너무 떨렸던 탓에 오후에는 말을 전혀 걸지 못했어요. 눈도 못 마주쳤어요. 눈도. 하지만 저녁 세미나 시간에 그 아이가 바로 제 옆에 앉았습니다. 바로 제 옆에. 너무 떨렸어요. 긴장됐어요. 뭐 어떻게 말을 걸어야 되지? 아 그래, 인스타부터 물어보자. 요즘 인스타 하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핸드폰에 너 혹시 인스타 해? 하면서 보여줬죠. 근데 그 아이가 아니, 인스타 하는데? 라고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아, 뭐 그럴 수 있구나. 뭐 집안이 뭐 빡센가 보다 했죠 저는. 그래서 아 그럼 번호 줄 수 있어? 번호 주더라고요 또. 내가 안 줄 수 없으니까 뭐. 그래서 저는 너무 기뻤어요. 아, 어떻게 말 걸지? 아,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 너무 신나.
그러다 봐버렸죠. 그 아이가 DM을 하는 모습을 저를 속인 거예요. 날 속인 거니? 에디, 날 속인 거야. <laughs> 전 너무 배신감이 사로잡혔지만 아, 사정이 있었겠구나. 너그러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같은 마음으로 용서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숙소에 돌아가서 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전화를 걸었어요. 아, 무슨 얘기 해야 되지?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그런데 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아, 어떡하지? 얘가 날 몰라서 아, 어떡하지? 하는 마음에 문자를 남겼어요. 네 줄이나. 사랑이 넘치는 말투로 최대한 친절하게 길고 구구절절하게. 그 아이가 뭐라 답변했는지 아세요? 이응 키읔. 두 글자. 초성이에요. 이응 키읔. 말이 돼요? 말도 되죠. 하지만 거기서 전 또 반했어요. 오, 쿨하다. 러브. 그리고 그 다음날이 진짜 레전드예요. 다음날은 저희가 막 돌아다니면서 무슨 게임 같은 걸 하는 프로그램 했어요. 막 조가 나뉘었는데 전 그 아이랑 같은 조는 못했지만 재밌었어요 그래도. 그러다 숙소를 간 일이 발생하고 저희가 열쇠가 필요했거든요. 저희 방 열쇠가 근데 그쪽 다른 아이들한테 있었기 때문에 그쪽 아이 번호도 없고 있는 게 유일하게 있는 게 그 에디의 번호이기 때문에 전 전화를 걸었습니다. 솔직히 이건 사유가 있으니까 뭐 받아도 뭐 할 말 없지 않나 해서 걸었는데 안 받더라고요. 끊었어요. 또 해보니까 전화가 와 있어요. 어떡하지? 다시 걸었어요. 안 받아요. 끊었어요. 근데 또 보니까 와 있어요. 뭐야? 너무 화가 났어요. 하지만 괜찮았어요. 이것도 사랑의 해프닝이구나. 그리고 또 그날 밤 진짜 제 충동적으로 너무 화가 나서 인스타를 물어봤어요. 문자로. 그랬더니 뭐라는지 아세요? 1초 만에. 딱 1초 만에 답변이 왔어요. 인스타 아이디만 한 줄. 섹시하더라고요. 너무 기분이 좋은 나머지 지금 바로 마팔 걸었는데 바로 팔로우도 바로 받아줬어요. 진짜. 그렇게 해서 헤어지는 날까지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집에 가고 결국 집에 도착하고 전 DM 보냈어요. 아, 뭐라 보내지? 이제 연락해준 사이인가? <laughs> 하면서 딱 두 개 적었어요. 뭐해? 물음표. 그 결과는 지금까지도 읽씹당하고 있습니다. 5개월 동안 <laughs> 읽지 않았어요. 읽지 않았다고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디, call me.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별의 아이, 구독과 좋아요.